문법 다 맞았죠? 어, 음. 자, 문법 같은 경우에는 문법은 다 맞았지? 다 맞았어? 음. 지금도 늦지 않았다. 파이널 과정에도 늦지 않았다. 문법은 사실 수능 국어에서 유일하게 시험 범위가 정해져 있는 영역이 문법이라고 그랬죠. 이거 본인이 마음만 먹으면 일주일이 뭐야, 한 삼 일 만에라도 문법은 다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배울 내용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. 문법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면, 여기서 부족하다는 거의 기준은 이 다섯 문제 중에 한 개 이상 틀린 친구들. 다 맞거나 한 개짜리는 그럭저럭 괜찮아. 두 개를 틀려버렸다. 그대로 시험장에 가면 큰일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문법 십일 번. 보기 일을 근거로 하여 보기 일을 설명하래요. 보기 일을 딱 보는 순간 아, 이거 싶었어야 돼요. 아, 이거 싶었어? 뭐에 대한 거야?
이형.
이형태. 산이 푸르다의 이, 나무가 푸르다의 가. 여긴 왜 이고 여긴 가야?
어, 앞에 자음으로 끝나는
어, 앞에가 받침이 있느냐 없느냐. 문법적으로는 앞에가 자음으로 끝나느냐 모음으로 끝나느냐 이 얘기잖아. 이 형태. 수업 시간에 다 배웠죠 이거. 그래서 이제 음운 환경에 따른 이 형태가 있는가 하면, 자, 음운 환경 두 가지가 있죠. 뭐랑 뭐?
받침이
어, 첫 번째, 앞말에 받침이 있느냐 없느냐. 즉 앞말이 자음이냐 모음이냐. 두 번째, 모음조화 이거죠. 또는 특정한 형태소와 어울릴 때만 나타나는 이 형태. 음운론적 이 형태로 설명이 안 될 경우 요거죠. 형태론적 이 형태. 요걸 뭐라고 부른다? 형태론적 이 형태. 요건 좀 써줍시다 우리가. 요걸 우리가 음운론적 이 형태라고 해요. 중요한 개념이니까 요건 좀 설명을 할게요. 그리고 요거를 우리가 형태론적 이 형태라고 하죠. 음운론적 이 형태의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, 예를 들면은 을, 를, 또 이, 가, 또 와, 과, 뭐 이런 게 있는 거죠. 이런 거. 그죠? 이런 거. 그 다음에 형태론적 이 형태는 뭐가 있느냐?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요?
하여라.
그렇지. 앗, 엿, 뭐 이런 거. 거라, 너라, 이어라, 이런 게 있는 거죠.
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면 이거 한번 봐봐요. 을, 를. 책상 뒤에는 뭐가 와야 돼? 을. 의자 뒤에는 를. 왜 그럴까요? 얘는 앞말에 받침이 있고 얘는 얘는 모음으로 끝난 받침이 없는 거니까 뭐 이런 겁니다. 그러니까 똑같이 넣어봐. 책상 이, 의자 가, 책상 과, 의자 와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런 거고, 그 다음에 밑에 거 같은 경우에는 봐요. 먹었다, 하였다. 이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이게 만약 음운론적 이형태였다면 앞에가 어간이 음성 모음이니까 뒤에도 뭐가 온 거야? 음성 모음이 오는 건데 같은 조건이라고 치면 하였다는 앞에가 하다니까 아라는 양성 모음인데 뒤에 뭐가 왔어? 엿은 음성이 왔죠. 이건 음운론적 조건으로 설명이 돼, 안 돼? 안 되니까 형태론적 이형태. 오거라 아니지. 가거라, 오너라, 하여라. 가, 오, 하. 다 앞에는 양성인데 뒤에 형태가 다 다르죠. 이런 거는 음운론적 배경으로 설명이 안 됩니다. 형태론적 이형태 이런 얘기예요. 약간 어려운 문법 개념. 알겠죠? 오, 맞았네.